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 어닝 쇼크 앞으로 주의할 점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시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제이디 부자연구소 삼십칠 기 공지를 합니다. 주식 강의이고요. 팔월 이십육일 어, 이번 주 월요일서부터 일요일까지 일주일간 모집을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단 칠칠칠 닷컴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속적으로 기회 잡는 법 신간이 나왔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조던 칠칠칠 닷컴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십 년에 열 배, 이십 년에 백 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조던 칠칠칠 닷컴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엔비디아 깜짝 실적에도 주식 떨어지고 달러 오르고 채권 혼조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일 점 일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육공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가 영 점 삼구 퍼센트 내리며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엔비디아 어닝 쇼크 앞으로 주의할 점. 오늘 가장 큰 이벤트는 엔비디아의 실적 쇼크입니다. 설마 설마 했지만 결국 엔비디아는 최고의 실적을 내고 시간외 거래에서 약 칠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애플은 구월 구일에 AI 폰 발표를 앞두고 있어 기술주 중에 강한, 어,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은 벌어졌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는 기술주 반등인데요. 엔비디아가 오늘 시간외 거래에서 하락하고는 있지만 내일 정말 칠 퍼센트 이상 빠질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엔비디아가 오늘 시간외 거래에서 하락해도 정작 장이 시작되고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니 엔비디아의 실적이 아주 좋습니다. 시간외에서 음, 과잉 반응했다고 보고 내일 말아 올릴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면 가장 조-, 좋은 시나리오이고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기술주에 투자하면 됩니다. 엔비디아가 내일은 하락하겠지만 며칠 하락 이후 곧 반등에 성공하며 다시 오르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내일 피씨이 지표가 잘 나온다거나 금리 인하의 효과로 인해 기술주 전반이 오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도 주가가 오를 것이니 좋은 시나리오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엔비디아의 쇼크 이후 기술주 동반 하락 순환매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난주 화요일 영상에서 에, 어, 지난 화요일이죠. 음, 엊그저께 지난 화요일 영상에서 엔비디아의 어닝 쇼크가 순환매를 불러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엔비디아 어닝 쇼크가 났고요. 앞으로 순환매가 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순환매는 지금까지 올랐던 기술주는 빠지고 러셀 이천과 같은 전, 저평가된 주식이 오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기술주가 너무 올랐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대선을 앞두고 옐런의 돈풀기와 연준의 금리 인하가 맞물리며 풍선 효과로 그동안 저평가된 주식이 오르는 경우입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러셀 이천의 이티에프 ticker명인 아이더블유엠을 잘 봐야 합니다. 기술주가 하락하는데 아이더블유엠이 오르고 있다면 순환매의 시작이라 할 수 있죠. 그렇다고 순환매가 몇 개월씩 진행되기보다는 약 한 달 정도 있다가 꺾일 것으로 보입니다. 어차피 러셀 이천 주식의 펀더멘탈이 좋지 않은 만큼 다시 한 달 후에는 기술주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순환매가 꼭 러셀 이천일 필요는 없습니다. 에너지 주식일 수도 있고 경기 방어 주식일 수도 있습니다. 기술주가 빠지면 반드시 오르는 섹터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섹터가 오르는지는 지켜보면 알 일입니다. 세 번째는 미국 주식 동반 하락입니다. 그럴 리 없겠지만 엔비디아로 인해 미국 주식 전체가 폭락하는 것입니다. 낮은 확률이지만 연준이 금리를 내릴 때 오히려 주가가 폭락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전인 이천칠 년부터 연준은 금리를 내렸지만 오히려 주가는 나락을 갔고 이천 년 닷컴 버블 당시에도 이천일 년 연준이 금리를 내렸지만 이천삼 년까지 내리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때와 지금과 다른 것은 확실하게 떨어질 위험 요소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추후에, 어, 경기 침체라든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과 같은 위험 요소가 다시 부각된다면 미국 전, 주식 전체가 폭락하겠지만 현재로서는 확률이, 어, 낮아 보입니다. 결론입니다. 주가가 오르면 할 일은 없죠. 주가가 오르면 지켜보면 됩니다. 그러나 주가가 떨어지면 반드시 매뉴얼에 따라 rebalancing을 시작해야 합니다. 떨어지다 다시 조금 올라, 어, 다시 올라 조금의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반드시 떨어지면 rebalancing에 들어가야 합니다. 너무 늦으면 팔고 싶어도 못 팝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가난한 국민이 부자가 되는 방법. 미국의 달러는 다른 나라의 통화에 비해 지속적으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일본 엔화는 이천사 년에 달러 엔 환율이 달러당 백사 엔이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팔월 현재 약 백사십오 엔으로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통화는 동기간 동안 달러 엔, 아, 달러 원 환율이 달러당 천백오십 원이었지만 지금은 천삼백오십 원 정도로 올랐죠. 이러한 현상은 유로와 파운드와 위안화 등, 어, 다른 통화에도 동등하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즉 달러화가 세계 어떤 통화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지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이 세계 최대의 무역 적자국이라는 데 있습니다. 미국의 대일본 적자는 무려 오십 년간 지속되었고 중국 또한, 어, 시장을 개방한 이후 수십 년간 미국이 적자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한국도 한국 상대로, 아, 미국도 한국 상대로 적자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미국은 전 세계 거의 모든 국가에 지속적으로 무역 적자를 수십 년간 보는데 달러의 가치는 반대로 계속 올라만 갈까요? 금본위제 시절에는 하나의 통화가 지속적으로 강해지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무역 적자가 지속되면 한 나라의 금이 바닥이 납니다. 따라서 대규모 무역 적자를 기록한 나라는 통화 가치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다른 나라에서 수입은 어렵고 수출은 쉽게 됩니다. 이렇게 통화 약세가 무역의 불균형을 잡아주는 것이죠. 그런데 미국은 수십 년간 대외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오히려 달러의 가치는 반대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은 대규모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달러의 가치는 올라만 갈까요? 첫 번째는 환율 조작입니다. 미국으로 수출하는 나라의 환율 조작 때문입니다. 일본, 한국, 중국 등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으로 수출을 하기 위해 고의로 조작해 어, 환율을 떨어뜨렸습니다. 환율의, 아, 가치를 떨어뜨렸습니다. 한국이 수출로 인해 막대한 미국의 달러가 들어오면 원화의 가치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은 수출 경쟁국인 일본, 중국 등과 어, 가격 경쟁에서 밀리게 됩니다. 따라서 대규모 달러가 들어오면 한국의 기재부 장관은 외평채를 찍어 달러가 시중에 풀리지 않도록 막습니다. 그리고 대-, 들어온 대부분의 달러를 미국 국채를 사서 외환 보유고로, 어, 늘립니다. 따라서 달러가 한국에 들어오긴 했지만 들어온 게 아닌 게 되고 오히려 미국 국채를 사게 되면서 미국 국채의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조작을 통해 원화의 가치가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습니다. 오히려, 어, 원화의 가치는 떨어지고 있죠. 한국뿐 아니라 일본, 중, 중국 등 미국에 수출하는 나라들은 하나같이 이런 조작을 합니다. 요즘 중국은 주로, 어, 미국 국채를 사지 않고 금을 사죠. 두 번째는 안전통화입니다. 미국의 달러는 세계의 통화 중 가장 안전합니다. 유로와 엔화, 파운드와 스위스 프랑 등 국제통화가 있지만 달러화는 규모와 안정성에 있어서 다른 통화를 압도합니다. 달러 스마일 이론이라고 있습니다. 세계에 정치 경제적 위기가 발생하면 오히려 달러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또한 미국이 호황이라도 달러의 가치는 올라갑니다.
달러의 가치가 약해지려면 그 중간에 있어야 하는데 그런 기간은 매우 짧습니다. 왜냐하면 세계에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최근 오 년간만 보더라도 코로나 위기가 끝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고 인플레이션 위기가 왔고 연준이 금리를 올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매년 일어나고 있으며 달러 강세의 요인입니다. 따라서 달러가 항상 강한 것입니다. 강한 달러는 무엇이 문제가 될까요? 첫 번째는 버블입니다. 미국의 강한 달러는 미국 자산의 버블을 만듭니다. 미국이 적자를 보아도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는 이유는 미국의 달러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즉 무역 적자국이 가진 달러를 어, 미국 자산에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닷컴 버블 당시에 닷컴 기업의 음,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는 미국의 부동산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현재에는 빅테크에 투자를 합니다. 미국의 흑자를 본 전 세계는 미국에서 어, 벌어들인 달러로 다시 미국 자산에 투자해 버블을 일으킵니다. 그때그때 투자하는 자산은 다르지만 확실히 미국의 자산은 버블이 일어나고 다시 버블이 꺼지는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일부만 이득을 보는 구조. 무역 흑자국이 환율을 낮게 조작해 장기간 계속되면 누가 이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볼까요? 수출을 하는 쪽은 이득을 보고요. 수입을 하는 쪽은 손해를 봅니다. 미국으로 수출하는 기업은 이득을 보지만 수입업자는 손해를 보, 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하게도 환율 때문입니다. 크게 보자면 수출하는 기업은 이득을 보지만 수입 물건을 써야 하는 국민은 손해를 봅니다. 미국으로 자동차 수출하는 기업은 이득을 보는 것은 확실하죠. 그러나 대부분 생필품을 수입으로 사다 쓰는 국민은 손해를 봅니다. 석유, 밀, 커피, 육류 등등 생필품을 사다 쓰는데 원화 가치가 매년 낮아지니 물가가 올라 국민이 손해를 보는 것은 당연합니다. 기업에서 일하는 직원도 매년 원화 가치가 낮아지니 손해를 봅니다. 나라는 이득을 보는데 국민은 손해를 보는 것이죠. 물론 국민은 해외를 나가기 전까지 이것을 실감하지 못합니다. 최근에 가장 손해를 보는 국민은 일본입니다. 일본은 미국 달러에 비해 엔화 가치가 낮아졌지만 원화에 비해서도 더 낮아졌기 때문에 한국에서 일본 여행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즉 무역 흑자국 중에서도 더 상대적으로 임금이 낮아진 국민은 자국 돈의 가치가 낮아 해외에 나가지도 못하고 해외 여행객 서빙을 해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
극단적인 경우는 중국인데요. 수출 기업을 가지고 있는 소수의 공산당은 이득을 보지만 대부분의 노동자들은 낮은 임금으로 손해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환율 조작 때문에 부자 나라, 가난한 국민의 공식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강달러의 가치는 바뀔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미국으로 수출해 무역흑자를 보는 나라 중 자국 통화의 가치를 조작하지 않으면 그 나라는 바로 나락을 갑니다. 예를 들어 한국이 환율 조작을 안 해서 원화가 극단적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수입이 크게 늘고 수출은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반드시 버블이 끼게 됩니다. 팔십 년대 일본처럼 되는 것이죠. 버블은 미국이 아닌 한국이 끼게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주체할 수 없는 돈이 몰려들어 한국의 부동산 가치를 높여놓을 것이고 그로 인해 천정부지로 솟을 것입니다. 기업도 수출하는 것보다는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 더 소-, 손쉽겠다고 생각해 부동산의 가치가 크게 올라갑니다. 원화 가치가 낮았을 때도 부동산에 돈이 몰리고 있는데 원화 가치가 높아지면 부동산에 더 많은 돈이 몰릴 것입니다. 원화 가치가 높아지는 와중에 제조업은 완전히 붕괴될 것이고 회복하지 못합니다. 몇 년만 원화 가치가 높은 것이 이어지면 수출하는 제조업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한국의 기업은 높은 인건비로 인해 해외로 제조업 일자리를 옮길 것이고 그것도 안 되면 폐업이 속출합니다. 결국 한국의 제조업은 국제적인 경쟁력을 잃게 됩니다. 따라서 원화 가치가 높아지는 동안 한국의 제조업 일자리는 완전히 붕괴됩니다. 그래서 달러 가치가 높아 결국 미국의 러스트벨트가 망한 것과 같습니다. 한국의 버블은 곧 꺼질 것이고 자산가치 폭락이 이어지면 국가 폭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 한국에서는 원화 가치를 낮추는 부자나라 가난한 국민 공식은 지속되어야 합니다. 미국만이 이것을 고칠 수 있지만 미국은 굳이 고칠 이유가 없습니다. 달러화를 무기로 패권국의 지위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대들면 미국은 일본 제품의 수입을 안 하면 됩니다. 중국이 대들면 중국은 엄청난 수입 관세를 때리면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의 관세를 때리지 않은 것은 냉전이라는 특수 상황 때문이죠. 만약 그때 일본의 엄청난 수입 관세를 때리고 일본이 소련에 붙었다면 미국은 정치 경제적으로 큰 손해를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중국에 엄청난 수입 관세를 때릴 수 있습니다. 손해는 중국의 공장이 있는 제조업 기업이 되겠지만 공장을 더 싼, 어, 인, 인건비가 더 싼 인도와 같은 곳으로 옮기면 됩니다. 물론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도 미국은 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고 있기 때문이죠.
중국의 관세를 때리면 물가가 올라 미국 국민이 손해를 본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일부 품목에 대해서만 관세를 때릴 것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풍력 등 친환경 산업과 같은 미래 성장 동력이 되는 물건에만 관세를 때릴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장기적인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것이 미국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자국민과 기업이 손해를 본다면 미국은 달러를 풀어 손해를 메우면 됩니다. 이를 눈치챈 글로벌 제조업 기업은 발빠르게 중국을 손절하고 인도, 동남아 등으로 제조업 생산기지를 옮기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미국이 물가가 오를 정도의 생, 생필품은 관세를 때릴 이유가 없습니다. 어차피 노예 노동으로 세계와 경쟁하는 중국은 미국의 고일 관세를 맞으면 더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중국 국민이 더 손해를 보는 것이죠. 알리테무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국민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미국 자산에 투자하면 됩니다. 달러 가치가 높아지고 미국의 주식, 부동산 등 달러 자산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미국 자산이라고 굴곡 없이 꾸준히 올라가지 않습니다. 미국 자산은 버블을 만나 급하게 꺾이는 구간이 옵니다. 달러의 가치가 유지되는 한 버블은 어, 필연적입니다. 그러나 버블이 꺼져도 미국은 쓸 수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양적 완화입니다. 돈을 풀어 버블로 손해를 본 기업과 국민에게 손해를 메워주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막대한 손해를 본 미국의 월가에 천문학적인 돈을 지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손해를 본 자영업자의 손실을 미국 정부는 천문학적인 돈으로 꽂아줬죠. 반대로 한국은 코로나 때 막대한 돈을 자영업자에게 대출을 해줬습니다. 결국 자영업자는 그 돈을 갚아야 했기 때문에 자영업자 부실로 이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자영업자는 일 년 동안 매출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고, 어, 일 년 동안 매출을, 어, 조건 없이 그냥 줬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정부는 국민과 기업에게 무려 삼조 달러를 퍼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미국에 엄청난 돈이 풀렸고 이 돈이 인플레이션을 일으켰으며 연준은 금리를 올렸고 달러 가치는 다시 올랐습니다. 그러자 미국인이, 어, 해외여행 러시가 이어졌습니다. 유럽으로 여행을 가고 유럽의 서비스를 받았으며 유럽의 부동산을 샀습니다. 미국에 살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국의 서비스 가격이 너무도 비싸서 해외에 나가면 모든 것이 싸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국과 같이 부자 나라의 가난한 국민이 해야 할 일은 미국 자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미국 자산은 당연히 부동산보다 주식입니다. 부동산은 큰 돈이 들어가기도 하지만 대출도 어렵고 달러 반출도 힘듭니다. 그래서 주식입니다.
그러나 미국 자산에 버블이 수시로 끼니 반드시 위험에 대한 헤지를 해야 합니다. 위험의 헤지는 매뉴얼만이 할 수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면 모든 공황을 피해갈 수 있으며 공황 중에 자산을 크게 늘릴 기회도 생깁니다. 결론입니다. 달러의 가치는 미국이 망하기 전까지 원화에 비해 지속적으로 높아질 것입니다. 한국의 국민은 부자 나라, 가난한 국민이 맞습니다. 가난한 국민은 미국 주식에 투자하되 매뉴얼로 헤지를 하면 부자가 됩니다. 그것이 가난한 국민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이디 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일 등에 투자하면 매년 이십오 퍼센트 복리로 십 년간 열 배, 이십 년간 백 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엔비디아 어닝쇼크 앞으로 주의할 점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